오늘 2월 27일, 2024년 2월 27일 제가 왜 유튜브 생방송을 오늘까지만 하려는지, 그리고 치지직에서 단독 스트리밍을 하려는 이유를 좀 다시 한번 좀 상세히 말씀드릴게요. 뭐 적어놓은 게 아니라 가지고 횡설수설할 수도 있는데, 가장 주된 이유는 제가 원래 아프리카TV BJ 출신이잖아요. 그래서 랜타디 한참 하면서 베스트 BJ 받고, 그리고 한참 하다가 이제 뭐 동시송출이라는 게 좀 유행을 하면서 그 당시에 베스트 BJ는 동시송출을 못했어요. 뭐 지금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나도 유튜브가 어쨌든 좀 주력으로 밀고 있었고, 별풍선 수입이 훨씬 컸지만 나는 유튜브를 주력으로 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동시송출을 하려면 베스트 BJ를 떼고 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실제로 그렇게 했어요. 베스트 BJ 반납하겠습니다. 그 운영자분들한테 말씀드리고 그 후부터 동시송출을 했는데, 제가 방송을 이제 8년 차네요. 만으로 따지면 7년 정도 했는데, 방송하면서 제가 주도적으로 했던 모든 결정 중에 제일 안 좋은 결정이었던 것 같아요. 동시송출하는 게. 뭐가 그렇게 안 좋았냐라는 거를 뭐 하나하나 다 말씀드리기가 힘들어요. 왜냐면 뭐 기억이 안 나는 부분들도 있고 여러 가지 그냥 불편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이건 진짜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창피하지만 저의 진심을 좀 이제 전달을 하자면, 동시송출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시청자들이 몰려있는 플랫폼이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 그게 유튜브였는데 트위치 그리고 아프리카, 유튜브 이렇게 보통 켰죠. 그랬을 때 아프리카 시청자가 막 10명도 안 되고, 나 메인 컨텐츠 하고 있는데 10명도 안 되고, 막 트위치 시청자 빵명, 1명 이러면 저 창피했어요. 아프리카 시청자분들은 제가 아프리카에서만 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 그래서 창피했어요. 그러한 창피함은 이제 시간이 몇 년 정도로 흐르니까 사라지긴 했는데, 처음 할 당시에는 좀 많이 창피했습니다. 그게 시청자 보여지는 거에 좀 저도 민감하다 보니까. 이 얘기 내가 방송하면서 처음 해보는 거거든요. 아무튼 그런 것도 있고, 지금은 아무렇지도 않지만 플랫폼이 나눠져 있어서 시청자분들이 나눠져 있는 거, 그리고 그것 때문에 뭐 어떤 사람들은 얘 완전히 시청자 진짜 개 없네 이렇게 생각하는 거에 대해서 아무렇지 않게 생각해요, 지금은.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단독 송출을 하려고 하냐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좀 쌓이고 쌓였어요. 많은 불편한 점들이. 그래서 단독 송출을 하고 싶다는 욕구가 원래부터 있었고, 이번에 치지직이 생기면서 다시 한번 하나의 플랫폼에 집중해서 방송을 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간단하게만 얘기 드리면 컴퓨터 사양도 그렇고 방송 송출할 때 있어서 뭐 렉 걸리네 뭐 이런 얘기 최대한 덜 나올 것이고, 채팅창을 관리하는 측면에 있어서도 제가 이제 방송 시간대가 너무 들쭉날쭉하다 보니까 매니저가 없어서 채팅창을 직접 관리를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수월할 것이고, 그래서 쉽게 바뀔 결정은 아니니까 유튜브로 생방송 즐겨 보시던 분들은 치지직을 팔로우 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드리고, 영상은 당연히 계속 올라갑니다. 궁극적으로는 더 재밌는, 더 높은 퀄리티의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단독 송출하는 것이다. 그게 이제 궁극적인 것이고, 기점을 굳이 2월 28일로 하는 이유, 굳이 트위치가 사라지는 날을 기점으로 한 이유는 뭐 별거 없어요. 그냥 겸사겸사 그러면 좋을 것 같아서 <laughs> 그냥 그런 마음으로 그렇게 결정을 했고, 지금 치지직 프로스트리머 등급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프로스트리머는 동시송출을 할 수 없다라는 그런 규정 때문은 아닙니다. 현재는 할 수 있으니까, 베타 기간이라서. 그래서 규정 때문은 아니고 그냥 이렇게 트위치가 사라지는 날로 기점을 잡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걸 그냥 실행에 옮길 뿐이고, 유튜브 라이브 처음 킬 때가 생각이 납니다. 그때 이제 한참 랜타디 영상 위주로 올리던 시기, 그러니까 랜타디 방송할 때였죠. 방송 키면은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들어올 줄 알고 기대하면서 켰었던 그런 기억이 나요. 근데 그렇지 않았어요. 그래도 계속 하다 보니 많은 분들이 이제 생방송 들어와 주시고 했었고, 아, 한 가지 더 있다. 동시 송출을 하지 않고 싶은 이유 하나 더 있어요. 특히 유튜브에서 생방송을 좀 하고 싶지 않은 이유라고 보는 게 더 맞겠어요. 유튜브가 저는 사실 여러분들은 뭐 영상 보면서 잠드는 거, 뭐 생방송 보면서 잠드는 거 해가지고 켜놓고 잔단 말이에요. 근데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원치 않게 내 방송에 자다가 들어오는 경우가 생겨요. 그러니까 내 방송을 켜놓고 잔 게 아니라 그냥 다른 거 보면서 켜놓고 자고 있었는데 내 생방송에 들어와지는 거예요. 그 자동 재생 때문에. 그래서 좀 새벽 시간대에 방송을 키면은 아무런 호응도 없는데 시청자 수만 많은 그런 현상이 좀 많이 일어나거든요. 제가 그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시청자 수가 없으면은 없는 대로 조용하지 하고 많은데, 시청자 수는 많은데 내가 뭐 이야기거리를 꺼냈을 때 호응해주는 사람이 없으면 힘들거든요. 저도 이제 사람이니까 좀 무시당하는 약간 그런 기분이 들죠. 아, 그런 게 아니라는 거를 아는데도 힘들긴 하다. 그래서 유독 유튜브는 어쨌든 알고리즘 타고 자동 재생으로 넘어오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게 힘들어요. 그래서 뭐 하나하나 막 다 짚고 얘기하자면은 많습니다. 되게 이유가 되게 많고, 이번만큼은 우리 구독자분들의 의견을 전혀 물어보지 않고 이렇게 할까요? 저렇게 할까요? 전혀 물어보지 않고 완전히 그냥 결정 후에 말씀을 드리는데 너그럽게 받아들여 주시면 좋겠어요. 어쨌든 영상은 매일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는 우리 치지직에서 또 새로운 추억을 만들어 가보도록 하죠. 제가 방송을 얼마나 오래 할 수 있을지 뭐 장담할 수 없지만 가능한 오랜 시간 동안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뭐 영상으로 <laughs> 뵙도록 하죠. 지지요.